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인천에 사시는 최은영 씨가 제보해 주신 내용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 은영 씨가 열 살 어린아이였을 때 겪었던 끔찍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괴담이 아닙니다. 한 가족에게 실제로 일어났던 비극적인 실화이며 우리 전통 무속에서 말하는 상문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아이들은 골목길에서 뛰어놀고 동네 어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세상을 배워가던 때였지요. 그 시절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았습니다. 모든 것이 신기하고 새로웠거든요. 하지만 때로는 그 순수한 호기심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바로 열 살 은영이에게 일어난 일처럼 말입니다. 은영 씨 가족은 그리 넉넉하지 못한 살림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그렇듯 서민들의 삶은 팍팍했습니다. 아버지는 생계를 위해 지방에 나가 건설 일을 하셨고 어머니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계셨습니다. 은영이는 어머니와 함께 식당 한 구석에서 잠을 자며 아버지가 계신 지방으로 가끔 놀러가는 것이 유일한 즐거움이었습니다. 비록 가난했지만 가족들은 언젠가 함께 살 수 있는 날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버텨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건물주로부터 가게를 빼달라는 통보를 받은 것입니다. 재개발 계획 때문이었다고 하더군요. 갑작스러운 통보에 어머니는 깜짝 놀라셨습니다. 다른 곳으로 옮기려면 보증금도 새로 구해야 하고 단골 손님들도 잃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단 한 달밖에 여유가 없었거든요. 어머니는 발품을 팔며 급하게 새로운 자리를 물색해야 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지금처럼 인터넷으로 부동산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없었기에 직접 동네를 돌아다니며 임대 현수막을 찾아다녀야 했습니다. 며칠을 헤매던 어머니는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곳은 보증금이 너무 비싸거나 저렴한 곳은 위치가 너무 안 좋거나 그런 식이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불과 나흘 만에 마음에 쏙 드는 가게를 발견하게 됩니다. 위치도 나쁘지 않고 보증금도 감당할 만했습니다. 무엇보다 가게 뒤편에 작은 쪽방이 딸려 있어서 가족이 함께 살 수 있었거든요. 어머니는 이것을 운명이라고 생각하시며 기뻐하셨습니다. 마치 하늘이 도와주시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그 가게에 들어서는 순간 어딘지 모르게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비어 있었던 탓인지 습기가 많이 차 있었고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구석구석을 살펴보니 죽은 쥐의 사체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고 벽지는 곳곳이 뜯어져 있었습니다. 전등을 켜도 어둠침침한 느낌이 가시지 않았고 왠지 모르게 서늘한 기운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고 하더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 살 은영이는 그 가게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게 자체보다는 뒤편에 딸린 작은 쪽방 때문이었어요. 그동안 어머니와 식당 한구석에서 잠을 자야 했던 은영이에게는 자신만의 공간이 생긴다는 것이 무엇보다 기뻤습니다. 무엇보다 그곳에서 가족이 함께 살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거든요. 지방에 계시던 아버지도 곧 서울로 올라와서 함께 살 수 있을 거라는 어머니의 말씀에 은영이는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난 후 어머니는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가셨습니다. 가게를 깨끗이 청소하고 죽은 쥐들을 치우고 새로운 벽지를 바르고 주방 기구들을 정리하느라 며칠을 밤낮 없이 일하셨습니다. 은영이도 어머니를 도우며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드디어 개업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어머니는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떡볶이, 순대, 김밥, 라면 등 당시 분식점에서 파는 대표적인 메뉴들을 준비하셨지요. 그리고 개업을 축하하기 위해 동네 분들을 초대했습니다. 비록 넉넉하지 않은 살림이었지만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싶으셨거든요. 은영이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예쁜 옷을 입고 머리도 단정히 빗고 어머니를 도와 그릇들을 나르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오후 두 시 드디어 개업식을 시작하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골목 저편에서 슬픈 곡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소리인지 몰랐는데 점점 소리가 커지더니 가게 앞으로 장례 행렬이 나타났습니다. 하얀 상복을 입은 상주들이 울음소리를 내며 걸어오고 있었고 그 뒤로는 검은 관을 맨 사람들이 천천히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열 살 은영이에게 그것은 생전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제대로 모르던 나이였거든요. 텔레비전에서나 봤을 법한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지니 신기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 검은 관이 은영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저 안에 사람이 들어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순수한 호기심에 이끌린 은영이는 서서히 그 관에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작은 손을 뻗어 관의 모서리 부분을 살짝 만져보았습니다. 차가운 나무의 감촉이 손끝으로 전해졌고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아이고, 이 아이가 뭐 하는 거야. 장례를 따르던 한 아저씨가 크게 소리를 지르며 은영이를 제지했습니다. 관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상주들도 깜짝 놀라 은영이를 바라보았고 어머니는 얼굴이 새파래져서 급히 달려와 은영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가 어려서 그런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마세요. 어머니는 연신 사과를 했지만 장례 행렬 사람들의 표정은 좋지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어린아이가 관을 건드리면 어떻게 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은영이의 작은 손이 관에 닿는 순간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그 아이에게 달라붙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상문, 즉 죽음의 기운이었습니다. 장례 행렬이 지나간 후 동네 어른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모두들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곡소리 들으면서 개업하면 안 되는데 불길해요. 관을 건드린 건 더 안 좋죠. 특히 어린아이가 그러면 다른 날로 미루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은 좀 그래요. 하지만 어머니는 고민에 빠지셨습니다. 이미 음식도 다 준비했고 초대한 분들도 오시기로 했는데 갑자기 취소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거든요. 무엇보다 준비하느라 들어간 비용이 아까웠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살림에 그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셨으니까요. 결국 어머니는 장례 행렬이 완전히 지나간 후 개업식을 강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한 기분이 가시지 않았다고 해요. 혹시 정말 불길한 일이 생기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가족들은 이것이 얼마나 끔찍한 재앙의 시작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단지 동네 어른들의 미신적인 걱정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곧 그들은 조상들의 지혜가 단순한 미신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개업식은 생각보다 성공적이었습니다. 동네 분들이 많이 와주셨고 음식도 맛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위치가 좋아서 지나가던 손님들도 하나둘 들어왔습니다. 어머니는 조금씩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장사를 잘해서 가족이 함께 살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생겼거든요. 하지만 은영이에게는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는데 새벽 무렵 문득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왜 깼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는데 뭔가 시선을 느끼는 것 같았거든요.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펴보니 어머니가 자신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자신을 걱정해서 그러시는 줄로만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잠을 설치는 딸이 걱정되어 지켜보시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엄마, 왜 안 주무세요? 은영이가 물어보았지만 어머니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저 계속 자신을 바라보고만 계셨어요. 그런데 그 시선이 평소 어머니의 따뜻한 눈빛과는 달랐습니다. 차갑고 공허한, 마치 다른 사람의 눈빛 같았습니다. 은영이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곧 다시 잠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며칠 계속되었습니다. 매일 밤 비슷한 시간에 잠에서 깨면 어머니가 같은 자세로 자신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물어봐도 대답이 없고 아침에 물어보면 어머니는 그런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은영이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밤 더욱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상시처럼 잠들었던 은영이는 새벽 무렵 뭔가에 이끌리듯 일어났습니다. 몽롱한 상태에서 눈을 뜨니 어머니가 방문 앞에 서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밖으로 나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은영이는 마치 홀린 듯 어머니를 따라 일어났습니다. 발걸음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의 뒷모습을 따라 가게를 나가 골목길로 향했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가웠지만 은영이는 추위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앞서 걸어가셨습니다. 평소보다 걸음걸이가 이상했어요. 너무 조용하고 마치 땅에 발이 닿지 않는 것처럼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은영이도 그런 식으로 따라 걸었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요? 갑자기 앞서 가던 어머니가 멈춰섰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은영이는 그때까지도 평범한 어머니의 얼굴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선 얼굴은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전혀 모르는 여자의 얼굴이었습니다. 그것도 입이 귀까지 찢어진 채로 웃고 있는 끔찍한 모습이었습니다. 눈은 시퍼렇게 빛났고 얼굴은 창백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 여자는 은영이를 보며 소름 끼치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은영이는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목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목소리가 막힌 것처럼 숨만 헐떡거릴 뿐이었어요. 다리도 마비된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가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찢어진 입은 더욱 크게 벌어졌고 차가운 손을 은영이에게 뻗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자동차 경적 소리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그 소리에 정신을 차린 은영이는 자신이 도로 한가운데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트럭 한 대가 급브레이크를 밟으며 바로 앞에서 멈춰섰고 운전기사가 창문을 내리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야, 너 죽으려고 그러냐? 이런 새벽에 도로에서 뭐 하는 거야? 은영이는 어떻게 그곳까지 왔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어머니를 따라 나왔는데 어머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아무도 없었어요. 다행히 새벽 시간이어서 차량 통행이 거의 없었지만 만약 그 트럭이 조금만 늦게 브레이크를 밟았다면 큰 사고가 났을 것입니다. 운전기사가 은영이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없어진 것도 모르고 깊이 잠들어 계셨어요. 은영이가 깨우자 그제야 놀라며 일어나셨습니다. 은영이는 그날 밤 있었던 일을 어머니께 말씀드렸지만 어머니는 전혀 기억하지 못하셨습니다. 걱정이 된 어머니는 다음날 은영이를 병원에 데려가셨습니다. 의사는 여러 검사를 해본 후 몽유병 같다는 소견을 내렸습니다. 스트레스나 환경 변화 때문에 생길 수 있다고 설명했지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생긴 일시적 현상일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현상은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매일 밤 비슷한 일들이 일어났고 때로는 더욱 위험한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명확한 원인을 찾지 못했고 처방해준 수면제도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점점 불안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밤에는 은영이가 가스레인지를 켜려고 하다가 발견되기도 했고 또 어느 날에는 이 층 창문 밖으로 나가려다가 간신히 막기도 했습니다. 매번 아찔한 상황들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밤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은영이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동네에서 소문난 무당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미신이라고 생각했지만 병원에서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 마지막 방법이었습니다. 그 무당은 동네에서 신통하기로 유명한 분이었거든요. 무당은 은영이를 한번 보더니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랫동안 은영이를 살펴보던 무당이 입을 열었습니다. 이 아이에게 상문이 묻었습니다. 상문이라는 말을 들은 어머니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상문은 죽음과 연결된 기운으로 특히 어린아이들에게는 치명적이라고 알려진 것이었습니다. 조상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흉살 중 하나였거든요. 죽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의 기운이 이 아이에게 붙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독한 기운입니다. 이 아이 지금 매우 위험합니다. 밤마다 그 기운이 아이를 유혹해서 위험한 곳으로 데려가려 하고 있어요. 무당은 개업식 날 은영이가 관을 건드린 것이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순간 관 안에 누워있던 죽은 자의 기운이 순수한 아이에게 달라붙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영적으로 민감해서 이런 기운에 쉽게 노출됩니다. 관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죽은 자의 원혼이나 기운이 산 사람에게 붙을 수 있거든요. 무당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한 달 안에 큰일을 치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이 아이가 정말 위험해집니다. 그 기운이 아이를 자꾸 죽음의 세계로 데려가려 하고 있어요. 무당의 말을 끝까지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어머니는 공포에 떨고 계셨습니다. 자신의 딸이 그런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무당의 경고가 빈말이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일이 며칠 후 일어났습니다. 그날도 은영이는 평상시처럼 골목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공놀이를 하던 중 공이 길 건너편으로 굴러갔습니다. 은영이는 별 생각 없이 공을 주우러 길로 나갔습니다. 공을 집어들려고 몸을 숙이는 순간이었습니다. 또다시 그 찢어진 입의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선명하고 생생했습니다. 낮에 나타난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 여자는 은영이 바로 앞에 서서 소름 끼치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손으로 은영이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은영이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포에 질린 은영이가 뒤로 물러서려는 순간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를 자동차가 맹속력으로 달려왔습니다.
은영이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다리에 힘이 빠진 것처럼 한 걸음도 옮길 수 없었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지나가던 행인들이 상황을 보고 급히 달려왔습니다. 위험해. 한 아저씨가 은영이를 번쩍 안아 올려 길가로 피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자동차가 은영이가 서 있던 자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었습니다. 응급실로 옮겨진 은영이를 살펴본 의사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차 바퀴가 한 번만 더 굴렀어도 이 아이는 죽었을 것입니다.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몇 센티미터 차이였어요. 위기감을 느낀 어머니는 다시 무당을 찾아가 애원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간절했습니다. 딸의 목숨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무당은 여러 가지 의식을 치러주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막걸리를 뿌리며 악령을 쫓는 굿을 했습니다. 그리고 돼지머리를 차려놓고 정성스럽게 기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력한 부적을 써서 은영이에게 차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무당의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이미 너무 깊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보통 방법으로는 해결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무당은 잠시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삼 일 안에 누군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 사람이 이 아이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만약 그때도 해결되지 않으면 이 아이는 정말 위험해집니다. 무당은 말을 끝내지 못했지만 그 의미는 충분히 전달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과연 누가 찾아올 것인지, 정말 딸을 구할 수 있을 것인지 불안하기만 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당의 말대로 이틀째 되는 날 오후 한 아저씨가 가게로 찾아왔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 아저씨는 정중한 태도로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실례지만 혹시 이 가게를 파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어머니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이제 막 개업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팔 생각을 하고 있을 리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 어머니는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무당이 말한 찾아올 사람이 바로 이 아저씨라는 것을 말이지요. 사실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요. 어머니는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의 생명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아저씨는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급하게 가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조건만 맞으면 바로 계약해도 좋습니다. 망설일 시간도 없었습니다. 무당이 말한 삼 일의 기한이 거의 다 되어가고 있었거든요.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가게를 팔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날 계약을 하러 온 아저씨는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열두 살쯤 되어 보이는 그 아이는 다리를 다쳐서 깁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축구를 하다가 다쳤다고 하더군요. 그 모습을 본 어머니의 마음에는 복잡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혹시 우리 집의 재앙이 저 아이에게 옮겨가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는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때로는 부모라는 것이 이렇게 잔인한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어머니는 마음을 굳게 먹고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계약이 끝난 후 어머니는 그 아저씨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혹시 이상한 일이 생기면 이 무당집에 가보세요. 그러면서 무당의 연락처가 적힌 쪽지를 건넸습니다. 아저씨는 의아해했지만 일단 받아두었습니다. 가게를 넘기고 짐을 정리하던 중 지방에서 일하시던 아버지가 올라오셨습니다. 가족이 함께 살기 위해 서울로 이사 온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올라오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이렇게 되어버렸지요. 어머니는 아버지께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은영이에게 일어난 이상한 현상들, 무당을 찾아간 일, 그리고 가게를 팔게 된 이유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에는 믿지 못하시는 듯 했지만 점차 심각성을 깨달으셨습니다. 이사를 가기 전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가족 세 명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 잠을 청했습니다. 그동안 흩어져 살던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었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과연 이사를 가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인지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아버지는 은영이 옆에서 잠을 주무셨습니다. 혹시 이상한 일이 생기면 바로 깨우라고 하시면서요. 어머니도 평소보다 가까운 곳에서 주무셨습니다. 가족 모두가 긴장한 상태였지요. 한밤중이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세 시쯤이었어요. 갑자기 은영이가 잠에서 깼습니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손끝에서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천천히 고개를 들어보니 침대 아래쪽에서 무언가가 자신의 발을 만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나 어머니의 손인 줄 알았는데 너무나 차가웠습니다. 마치 얼음 덩어리 같은 차가운 손이 자신의 발목을 감싸고 있었어요. 은영이는 공포에 질렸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손은 점점 위로 올라와서 은영이의 손목을 움켜쥐었습니다. 새파랗게 질린 손이었고 핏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죽은 사람의 손 같았어요. 그 손이 은영이를 침대에서 끌어내리려고 했습니다. 은영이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그 손의 힘이 너무 셌습니다. 점점 침대에서 미끄러져 내려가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아빠. 은영이가 간신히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소리에 잠들어 있던 아버지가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아버지는 무슨 일인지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은영이를 보호하려고 달려들었습니다.
은영아, 괜찮니? 아버지가 은영이를 안으려는 순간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은영이를 노리던 그 차가운 손이 대신 아버지를 붙잡은 것입니다. 마치 은영이 대신 아버지를 목표로 삼은 것 같았어요. 아버지는 갑자기 온몸이 경직되더니 이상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눈동자가 초점을 잃었고 얼굴이 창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비틀거리며 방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어머니도 잠에서 깨어 상황을 파악하려 했지만 이미 아버지는 집 밖으로 나가신 후였습니다. 은영이와 어머니는 급히 아버지를 따라 나갔지만 이미 아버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새벽녘 경찰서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버지가 끔찍한 사고를 당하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공사장 근처에서 발견되셨는데 어떻게 그런 사고가 일어났는지 아무도 설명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병원으로 달려간 가족들이 본 아버지의 모습은 참담했습니다. 의사는 즉사였다고 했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상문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토록 애썼지만 결국 가족의 소중한 일원을 잃고 말았습니다. 은영이는 살아남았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가족이 함께 사는 것이 꿈이었는데 이제 그 꿈은 영원히 이룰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장례를 치른 후 어머니와 은영이는 서둘러 그 동네를 떠났습니다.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친척집에 얹혀 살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이사를 간 후부터는 은영이가 더 이상 그 찢어진 입의 여자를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밤에도 몽유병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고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상문이 떠난 것일까요? 아니면 아버지의 희생으로 그 기운이 풀린 것일까요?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가게를 인수한 그 아저씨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목소리에는 절망과 공포가 가득했습니다. 아줌마, 이 집에 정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아저씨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가게를 인수한 후부터 우리 아들에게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밤마다 잠꼬대를 하면서 이상한 곳으로 가려고 해요. 며칠 전에는 새벽에 일어나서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가려고 했어요. 간신히 말려서 큰 사고는 막았지만 어머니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적을 쓰고 가셨죠? 우리 아들이 죽을 것 같아요. 제발 도와주세요. 무당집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아저씨는 거의 울음에 가까운 목소리로 애원했습니다. 그제야 어머니가 건넨 무당의 연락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달은 것 같았어요. 어머니는 무당의 전화번호를 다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죄송하다는 말을 여러 번 반복하셨습니다. 자신의 딸을 구하기 위해 다른 아이를 위험에 빠뜨린 것에 대한 죄책감이 컸거든요. 그 순간 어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상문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옮겨간 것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집 아들이 은영이가 겪었던 것과 똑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며칠 후 그 아저씨로부터 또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다행히 무당을 통해 아들의 상태가 좀 나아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무당은 그 아이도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집도 가게를 다시 팔고 이사를 갔다고 하더군요. 그렇다면 상문은 또 어디로 갔을까요? 혹시 가게를 인수한 다음 사람에게 또 옮겨간 것은 아닐까요? 이 이야기는 삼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은영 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한 호기심 하나가 이토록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버지를 잃은 아픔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다른 아이를 위험에 빠뜨린 것에 대한 죄책감이 가장 크다고 하시더군요. 자신의 딸을 구하기 위해서였지만 결과적으로는 다른 가족에게 같은 고통을 전가한 셈이었거든요. 은영 씨는 지금도 가끔 그때 일을 꿈으로 꾸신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나타나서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는 꿈을 꾸기도 하고 때로는 그 찢어진 입에 여자가 나타나는 악몽을 꾸기도 한다고 해요. 삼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기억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관이나 상여를 함부로 건드리지 말라고 한 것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죽음과 관련된 것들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기운이 서려 있고 특히 순수한 아이들에게는 더욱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문, 즉 죽음의 기운은 단순히 개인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에게까지 옮겨갈 수 있다는 것이 이 이야기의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마치 저주처럼 계속해서 떠돌아다니며 희생자를 찾는 것이지요. 과연 그 상문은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요? 혹시 또 다른 순수한 아이에게 달라붙어 비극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그 가게는 지금도 계속해서 주인이 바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 주변 어디에나 이런 기운들이 숨어 있을 수 있고 언제 누구에게 달라붙을지 알 수 없다는 것 말이지요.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에게는 더욱 무서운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혹시라도 장례식이나 상여 등을 마주치게 되시면 함부로 가까이 가거나 건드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서는 더욱 주의를 기울이셨으면 합니다. 아이들의 호기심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때로는 그것이 위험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또한 만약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병원에서 해결되지 않는 일이라면 무속인이나 종교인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죽음은 우리 곁에 항상 존재하지만 그것과 관련된 기운들은 산 자들의 세계에 함부로 개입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죽은 자는 죽은 자의 세계에, 산 자는 산 자의 세계에 있어야 하는 것이 자연의 섭리입니다. 조상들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천에 사시는 최은영 씨가 들려주신 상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은영 씨와 그 가족에게는 너무나 아픈 기억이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소중한 교훈을 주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생명의 소중함과 죽음에 대한 경외심, 그리고 조상들의 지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우면서도 교훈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